사랑하는 우리 구역장, 교구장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역장 성경 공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아, 우리 주보를 꺼내시고요. 어, 제목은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지난주에 했던 주일에 설교했던 그런 내용 되죠. 우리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가정사역자로 유명한 송길원 목사님은 행복 경쟁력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여러분, 행복에도 경쟁력이 있어야 한다라는 말이죠. 그리고 행복을 위한 경쟁력은 바로 생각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생각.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또 어떤 생각으로 함께 모아가느냐. 바로 여기에 우리 가정의 행복의 경쟁력이 달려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어떤 생각하고 있습니까? 가정을 위해 아무 생각 없으시면 안 됩니다. 예, 옛날에는 좀 그랬죠. 우리 특히 우리 남자분들 가정을 위한 생각할 틈이 없었다. 뭐 먹고 살기 바쁜 시절 많이 살아오셨고 또 이렇게 경제활동하느라고 가정에 대한 생각이 좀 부족했던 것이 사실 사실입니다. 근데 하지만 앞으로도 그렇고요. 점점 더 그래서는 안 됩니다. 가정을 위해 생각을 해야 돼요. 늘 회사 일이나 사업 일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가정의 행복을 위하여서 우리가 정말 이 생각을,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옛날 우리 목사님들 오로지 교회를 위해, 목회를 위해만 생명을 다 쏟아붓다 보니까 가정을 소홀히 한 경우들이 많이 있었죠. 결국 우리 훌륭한 목사님들 자녀들 가운데에서 좀 이렇게 잘못된 경우들, 어, 이렇게 좀 이렇게 안 좋은 이제 길로 흘러가는 경우들이 많았던 것들이 바로 이 가정에 대한 생각을 좀 이렇게 쏟기가 우리 목사님들이, 옛날 목사님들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생각들 합니다. 정말 행복한 목회하고 또 목회 후에 또 은퇴 후에 행복한 가정을 계속 이렇게, 어, 잘 건사해 나가려면 이제는 목회자들도 가정을 행복을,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생각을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각이 곧 경쟁력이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래서 제가 예화로 정주영 씨 얘기했죠. 생각이 탁월했던 사람, 또 이렇게 빈대가, 예, 먹고 살기 위해서 여러 생각들 하는 모습 보면서 빈대도 생각을 하는데 이 생각의 동물, 하나님께서 이성과 지성을 주신 사람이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 안 된다라는, 예, 그렇게 해서 실제로 창의적인 생각으로 세상을 많이 놀라게 했던, 예, 그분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창의력, 생각 이렇게 잘 활용할 줄 아는, 예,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일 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많은 생각을 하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상반절 말씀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어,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예, 우리 사-, 하나님께서도, 어, 생각을 하셨고 여러 생각들 많이 하시고 계획하시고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우리의 사람 사는 행복에 대해서도 생각을 많이 하셔서 이렇게 가정을 마련해 주셨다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계획하고 생각하신 창조물들이 하나씩 이 세상에 드러날 때마다 우리 하나님이 했던 표현이 있습니다. 아시죠? 보시기에 좋았더라. 예, 빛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뭐 하늘 궁창을 만드시고 별과 달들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런 표현이 계속 나와요. 창세기 일 장, 이 장 초반에 보면 계속 그런 말씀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보시기에 좋지 않았다라고 표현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이 본문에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면 첫사람 아담을 창조하시고, 예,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이 보시기에 좋지 않았다. 성경에서 제일 처음 보시기에 좋지 않았다라는 표현이 여기 바로 이 본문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어, 원어의 성경에서 찾아보시면 히브리어로 좋았다, 좋다라는 말을 토브라고 합니다. 영어로 굿에 해당하는 말이 바로 토브, 좋아, 좋다 그런 뜻이죠. 그런데 어, 좋지 않다라고 말할 때는 앞에 로를 붙입니다. 그래서 로 토브, 그러면 보시기에 좋지 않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원어 성경으로 공부하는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앞에 보시면 계속 토브, 토브, 좋았다, 좋았다, 보시기에 좋았다 나오는데 갑자기 이 장 십팔 절 이 본문에 이르러서 로 토브, 앞에 로가 딱 나온다라는 거예요. 보시기에 좋지 않았다. 사람이 혼자 사는 모습이 보시기에 좋지 않았다. 이게 우리 하나님의 생각이시고 하나님 마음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혼자 살면 온전한 존재가 못 됩니다. 이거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은 혼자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 한자로도 동양권을 표현하는 한자에서도 사람 인자가 이렇게 서로 지탱하는 모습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절대 혼자서는 살 수 없는 존재. 예, 근데 오늘날 너무나 일 인 가구가 많아진다는 것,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것, 이게 썩 좋은 현상이 아닌 거예요. 사람은 이렇게 부모랑 살아, 살든지 자녀랑 살든지 아니면 형제 자매랑 살든지, 아니면 정말 마음이 맞는 룸메이트 구해서 친구랑 살든지, 바로 이런 모습 돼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앞으로 가정사역 이렇게 잘 해야 되는데, 이런 일 인 가구들 위한 배려 차원의 목회도 앞으로 많이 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저도 그런 생각하고 있는데요. 뭐 아무리 얘기하고 하나님의 뜻이 결혼을 축복하고 기뻐하는 것이라 하지만 비혼 가정이 너무나 많아지고 있는 오늘날 시대에서는 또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그걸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혼자 사, 외롭게 살아가는 사람들 힘겨워하지 않도록 교회가, 예, 교회 나오면 이렇게 다 하나의 가정, 가정 공동체처럼 서로 가족이 되어주는, 맺어주는 이런 목회를 해야 하지 않나 생각해요. 그래서 세상 가운데에서 외롭게 혼자 살아도 교회만 오면 가족들을 만날 수 있는 따뜻한 그런 가정이 될 수 있는 바로 이런 목회를 정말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우리 초창기에 아담이 혼자 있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지 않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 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돕는 배필을 붙여주십니다. 이 장 십팔 절 후반부에 보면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하나님이 또 계획하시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만들어 붙여주시죠. 자, 돕는 배필이라는 말, 좋은 말입니다. 아주 성경적으로 좋은 말이에요. 우리가 이 말의 정확한 뜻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아, 많은 과거에 또 많은 가부장적인 분들이 생각을 잘못해서 돕는 배필이니까 그냥 나는 일방적으로 아내에게서 도움을 받는, 그리고 아내는 내가 남자가 큰일 하는데 옆에서 자질구레하게 허드렛 일로 이렇게 도우면 된다. 예, 이런 식, 그게 바로 배필이다. 이런 식으로 잘못, 어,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원어 성경에서 찾아보시면 돕는다라는 말을 히브리어 단어로 에제르라고 하는데, 이 에제르라는 단어는 어떨 때 쓰는 단어냐 하면 뭐 자질구레하게 허드렛, 허드렛 일로 돕는다 이런 뜻 절대 아닙니다. 성경에 보시면, 구약 성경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큰 손으로 도우셨다. 바다를 갈라서 이스라엘을 도우셨다. 도우셨다. 놀라운 능력으로 도우셨다. 바로 그런 표현 쓸 때 나오는 단어들이 다 이 에제르, 돕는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자질구레하게 사소하게 보조하는 그런 역할의 도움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또한 배필이라는 말을 찾아보시면 네게드라는 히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 네게드라는 단어 역시 나와 비교해서 그냥 이렇게 좀 열등한 존재, 이걸 표현하는 말이 아니에요. 나와 아주 대등하고 동등한 관계의 파트너, 이것을 말하는 단어가 바로 네게드입니다.
그래서 초창기부터, 천지창조 때부터 남녀의 동등성이 하나님의 생각 안에, 계획 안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남녀 모두가 동등한 존재로 서로가 서로에게 큰 힘으로, 능력으로 도와주고 돕도록 그런 예, 파트너가 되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원래 맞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오랜 서구 신학의 역사를 거쳐오면서 좀 이렇게 편리, 남성들 위주로 이렇게 되었던 거죠. 편리하게 좀 구조를 위계질서화하고 가부장적으로 꾸려가다 보니까 이렇게 되었던 것이지, 원래 하나님의 뜻은 바로 이런 겁니다. 남녀가 동등하게 평등한 관계에서 한 몸을 이루는 것. 그게 바로 돕는 배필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남자의 그 아담의 갈빗대를 취해서 여성을 만드는 장면이 나옵니다. 돕는 배필을 그렇게 만드는 건데, 아유, 뭐 갈빗대밖에 안 되네? 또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 갈빗대로 만들었습니까? 예, 남 더 위에 있는 머리뼈로도 아니고 저 아래에 있는 이 다리뼈로도 아니라, 아, 이렇게 갈빗대. 이게, 이게 뭐예요? 아주 평등한 위치에 있는 그런 관계다라는 것이죠. 예, 뭐 또, 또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제일 위쪽 갈빗대를 뽑으셨을까? 아래쪽 갈빗대를 뽑으셨을까? 네, 제 생각에는 위쪽 갈빗대보다는 아래쪽 갈빗대를 해야 하나님도 이렇게 떼어내기에 편리하시고 또 이게 또 정중앙, 이게 평등을 말하는 그런 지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 갈빗대로 만들었다라는 것은 평등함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고 또 심장에 가장 가까운 이 뼈가 이 갈비잖아요. 그러니까 심장 박동 소리를 가까이에서 느낌으로, 느끼게 함으로써 남자와 여자를 사랑으로 아주 가까이 돈독하게 매려는 그런 하나님의 뜻이 있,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때요? 이 디엔에이가 남아 있어가지고 예, 정말 짝을 찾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야, 심장부터 막 두근두근 되잖아요. 심장 박동 소리가 막 두근, 세근, 두근 반, 세근 반 그렇게 뛰지 않습니까? 이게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섭리인 것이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삼 번입니다. 둘이 한 몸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멘.
어, 하나님이 창조하신 남자와 여자가 사실상 예, 서로 많이 다른 게 또 사실입니다. 너무 많이 달라요. 서로 다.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예, 아담도 느꼈을 거예요. 나랑 너무 다른 존재가 갑자기 나타났네? 에덴 동산에서 나에게로 걸어오네? 이런 생각 들었을 거예요. 뭐 몸부터 신체 구조도 다르고 또 성향도 다르고 체질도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남자는 사냥을 주로 하고 여자는 채집 생활을 주로 하는 가운데에서 각자의 역할 분담이 다르게 그렇게 발달했고, 그러다 보니까 예, 백화점만 가봐도 이게 다른 모습 확인할 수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예, 여자는 채집 생활 주로 했기 때문에 예, 하나의 목, 목표물, 사냥물을 향해서 달려가지 않고 여성에게 백화점은 백바퀴 돌라고 있는 것이다. 그런 얘기 했잖아요. 그래서 막, 예, 다 다니면서 계획에 없는 물건들도 이것저것 만져보고 수다 떨고 하나하나 보면서 만족을 느끼는 존재가 여성이지만 남자는 어때요? 백바퀴 돌라 그러면 미쳐버립니다. 딱 정해놓은 사냥감, 잡기로 한 그 사냥물, 예, 그것을 향해서 과묵하게, 예, 말하면 그 사냥감이 도망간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용 과묵하게 목표물만 향해서 딱 집어서 사오는 그런 백화점 쇼핑한다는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이렇게 다른데 함께 행복하게 부부가 커플이 쇼핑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 처음부터 백바퀴 돌 생각하면 안 되고 지혜롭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서, 처음에 사기로 계획한 물건, 목표물 남편과 함께 같이 신중하게 잘 보시고 그거부터 딱 사고, 그 다음에는 여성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보, 당신은 이제 저기, 저기 당신 좋아하는 전자제품 매장 가서 구경하면서 놀고 있어. 나는 또 이렇게 또 내 보고 싶은 거 실컷 돌고, 몇 시 몇 분에 어디에서 만나. 자, 이렇게 하면 같이 함께하는 즐거운 쇼핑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남자와 여자가 사실상 서로 많이 다른 존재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런 다름과 차이를 잘 극복하고 둘이 한 몸이 되도록 하셨습니다. 둘이 서로 다른 둘이 만나서 하나를 이루게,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계속 이끌어 주시고 또 그 방향으로 계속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부지런히 하면 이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돕는 배필을 향한 아담의 인류 최초의 첫 프로포즈 고백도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런 말이 저절로 나왔다라는 거죠. 난생 처음 여자를 처음 보는데도 이런 고백이 우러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인류 최초의 프로포즈이죠. 저도 연애할 때 제 아내에게 이런 말로 표현을 했었습니다.
자, 이 아담의 고백이 어떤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붙여주신 완벽한 나의 동반자, 나의 반쪽, 돕는 배필이라는 그런 표현이에요. 어디에 있다 이제 나타났냐, 막 이런 그런 감탄사적인 표현인 것이죠. 그런데 이 아담의 고백은 인류 최초의 프로포즈 멘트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인류 최초의 신앙 고백이 바로 이거예요. 아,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꼭 맞는 사람을 내게 붙여주셨다. 이런 신앙 고백. 여러분, 이게 필요합니다. 이런 믿음이 있어야 돼요. 배우자를 향한 시선이 바로 이렇게 되면 정말 그 사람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아주 훌륭하신 분이 맞다라는 것입니다. 배우자를 향한 이러한 시선을 갖추어야 온전한 행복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네, 젊은 분들 이런 얘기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니, 함께 살아보지도 않고 그게 나한테 꼭 맞는 사람이지 어떻게 아냐고. 살아보고 결혼했으면 좋겠다. 아, 이거 얼핏 들어보면 맞는 말 같기도 해요. 그죠? 물건 살 때도 잘 꼼꼼히 살펴보고 써보고 후불제로 그렇게 결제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래서 결혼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 모르는데, 근데 뭐 그것도 그 말이 맞는 말 같기도 하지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이게 다 극복할 수 있는 문제인 거예요. 과거에 우리 신앙의 선배들, 믿음의 선배들, 신앙 좋으신 분들이 뭐 살아보고 결혼했습니까? 아니에요. 열심히 기도하고 믿음 생활 잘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짝을 딱 만나면 아, 이제 느낌이 오기도 하고 기도의 응답이 오기도 하고, 야, 이 사람이구나 하고 그렇게 살았는데 실제로 오히려 더 그때 이혼 이런 거 잘 없고 잘 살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날에는 뭐 연애도 많이 하고 동거해보기도 하는데 왜 이렇게 이혼이 많습니까? 이것만 생각해봐도 알 수 있잖아요. 살아보고 산다라는 것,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신뢰가 있고 믿음이 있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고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배우자에 대한 믿음이 있느냐, 또 얼마나 기도하고 만나느냐, 여기에 달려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지금 좀 약간 안 맞아 보이고 안 맞아 보이지만 또 그게 안 맞는 게 아니에요. 예, 어떻게 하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신 그런 짝입니다. 아담이 그렇게 신앙 고백했던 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나에게 최선의 것을 주시는 분이시다. 그러니 나에게 꼭 맞는 반쪽을 나에게 붙여주신 줄 믿습니다. 바로 이런 고백이었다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온전한 행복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지름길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고백, 그리고 배우자를 볼 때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바로 할 수 있는 것, 여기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결론 부분입니다. 결론이라기보다 사무엘 스마일스의 말을 제가 붙여놨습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말이에요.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인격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 정말 이 말 그대로입니다. 생각이 제일 처음에 나옵니다. 여러분, 생각을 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생각을 부지런히 하고 좋은 방향으로 생각을 모아가고 우리 가정의 행복을 위한 생각도 많이 하셔서 정말 행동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고 그래서 인격이 바뀌어서 운명이 바뀌게 되는 그런 아름다운 축복의 가정 이룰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 이렇게 다 마쳤고요. 어, 광고 말씀 좀 드리면 제가 지난, 어, 지난주일날 그런 광고 드렸습니다. 온라인 심방에 대해서 어, 뭐 줌이나 이런 것으로 뭐 할 수도 있지만 일단은 좀 이렇게 복잡하지 않게 예, 전체적으로 전화 심방을 일 차, 이 차에 걸쳐서 하려고 합니다. 일 차적으로 우리 부목사님이 예, 차례대로 일주일에 한 교구씩 전화 심방을 쫙 돌릴 겁니다. 여러분 잘 협조해 주셔서 사는 상황들 잘 말씀해 주시고 또 충분히 깊은 심방, 온라인 심방이지만 깊은 심방이 될 수 있도록 잘 협조해 주시고 우리 부목사님이 심방, 교구 심방을 통해서 다 상황 분석이 되고 보고서가 올라오면 제가 그걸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영상통화를 했으면 좋겠어요. 영상통화를 통해서 얼굴도 좀 보고 마스크 안 쓴 얼굴도 보고 또 가능하시면 여러분이 있는 지금 가정도 한번 이렇게 화면으로라도 한번 쫙 보고 자녀들 얼굴도 화면으로 좀 볼 수 있고 그렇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게 잘 준비해 주시고 협조해 주신 우리 구역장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찬양하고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근데 오늘 찬양은, 오늘의 찬양은 믿음의 가정이라는 찬양인데 오래된 그런 씨씨엠인데요. 이게 좀 어려운 노래입니다. 이 노래를 제가 언제 했냐 하면요. 제가 제 아내랑 결혼을 하고 신혼여행 갔다 와서 교회 오후 예배에 와서 특순으로 우리 듀엣으로 했던 그런 곡인데요. 근데 이 노래가 참 어려운 노래입니다. 어려운 노래고 어려운 노래인데 그때는 젊은 시절이라서 잘했던 시절이라 했고 뭐 고음도 잘했는데 잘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사가 그래요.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한 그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하리. 약속하신 축복의 말씀 굳게 믿으며 믿음의 가정 세우리. 바로 이런 가사예요. 우리 함께 섬기며 믿음의 가정 세우리. 좀 아까 어려운 곡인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한 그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하리. 약속하신 축복에 말씀 굳게 믿으며 믿음의 가정 세우리. 우리 함께 섬기며 믿음의 가정 세우리. 거친 세파가 몰아칠 때 세상 사람들 모두 알게 되리. 믿음 위에선 우리 가정, 우리의 가정은 생명으로 충만하리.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의 사랑은 희생하며 섬기는 것, 주님 보이신 대로 우리 함께 섬기며 주님 모습 닮아가리. 주님께까지 자라가리. 생명의 빛을 세상에 전하리. 믿음 위에서 우리 가정, 우리 함께 섬기며 주님 모습 닮아가리. 주님께까지 자라가리. 생명의 빛을 세상에 전하리. 믿음 위에선 우리 가정, 믿음 위에선 우리 가정.
아멘. 예, 새벽에 지금 녹화하는 중이라서 고음이 좀 잘 안 되네요. 네, 그래도 은혜로 가사로 잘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구역장 모임을 통하여서 우리 구역을 잘 세워가고 또 관리하는 일 소홀히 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영상을 통하여서 더 성경 공부 깊이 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들은 말씀들을 더 가슴에 깊이 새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온라인 심방 우리 구역별로 다 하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잘 진행되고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수고하시는 우리 구역장님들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구역장 성경공부 마쳤습니다. 행복하고 평안한 우리 오월 다 잘 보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